전 감자이고요. 오늘은 챗지피티에서 파이썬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피티 삼 점 오나 지피티 포의 디폴트 모드에서 파이썬 코드를 작성해 달라고 입력을 하면 요렇게 코드를 작성해 주고 요 놈을 복사해서 구글 코랩이나 혹은 아나콘다와 같은 프로그램을 설치하신 후에 앞에서 복사했던 코드를 그냥 붙여놓고 실행하면 요렇게 답이 나오게 됩니다. 요게 가장 일반적이고 가장 많이 쓴 방법이었는데 챗지피티의 발전이 엄청 빠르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이 나왔습니다. 바로 코드 인터프리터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무료 버전을 쓰고 있다 라고 한다면 뭐 첫 번째 방법밖에 방법이 없고요. 지피티 포, 즉 챗GPT 플러스를 쓰고 있다면 코드 인터프리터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플러스를 쓰는데도 코드 인터프리터가 없다 라고 하면 사이드바 열어서 여러분들의 프로필명, 그리고 Setting and Beta, 그리고 Beta Features에 코드 인터프리터 여기를 켜주시면 됩니다. 제가 코드 인터프리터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자세하게는 말씀드리지 않고 그냥 원리만 말씀드릴게요. 앞에 했던 작업들을 가만히 다시 생각해 보면 제가 얘한테 파이썬 코드를 작성해 달라고 해서 얘가 작성을 해주면 얘를 복사해서 파이썬을 실행할 수 있는 서비스나 앱에 들어가서 붙여넣고 실행한다. 요게 전체적인 과정이잖아요. 그런데 이 코드 인터프리터는 그냥 내가 이거 해줘 라고 하면 챗지피티가 생각했을 때 어 이거 파이썬 코드가 필요한데? 라고 하면 자기가 직접 파이썬 코드를 짜고 출력까지 해줍니다. 앞에서는 사인 그래프를 그리는 파이썬 코드를 작성해줘 라고 했지만 코드 인터프리터에서는 사인 그래프를 그려줘 라고 하면 알아서 코드를 짜주고 요렇게 답변이 나옵니다. 사실 여기 show work을 눌러보면 얘가 스스로 코드를 짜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심지어는 업로드 파일을 통해서 데이터를 불러와서 표로 출력해 달라고 하면 역시 얘가 출력을 하는데, 놀라운 건 요렇게 오류가 났어요. 그러면 원래는 프로그래밍 하는 사람들이 왜 오류가 났지? 라고 해서 그 오류를 잡는 과정을 디버깅이라고 하는데 지가 알아서 디버깅을 해줍니다. 사실 여기 자세히 보면 내가 요렇게 파일을 업로드 했는데 어라? 에러가 발생했네? 그러니까 에러 났으니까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라고 하고 다시 파이썬 코드를 줍니다. 그리고 요렇게 결과값이 나온 것을 요렇게 예쁘게 표로 만들어주고 요렇게 막대 그래프로 만들어 달라고 하면 요렇게 막대 그래프로도 만들어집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어? 한글이 깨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챗지피티의 코드 인터프리터는 한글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글을 써야 된다 라고 한다면 이 파이썬 코드를 복사해서 이런 Colab이나 주피터 노트북에서 실행을 하셔야 되고요. 아니면 일반적으로는 한글을 꼭 안 써도 된다 라고 하면 한글을 영어로 바꿔줘 라고 하면 지가 알아서 이렇게 바꾸고 코드도 다시 짜줘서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막대 그래프로 그려달라고 하니 이렇게 깨지지 않고 잘 그려줍니다. 그래서 한글을 쓸 수 없다는 게 이 코드 인터프리터의 단점이고요. 두 번째는 실시간 데이터에 접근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실시간 데이터를 가지고 파이썬 코드를 짜야 되는 경우 사용하지 못합니다. 세 번째는요, 복잡한 프로그래밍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냥 코드 인터프리터는 인터프리터라고 하는 뜻에 맞게끔 내가 질문하면 내가 질문하는 것들을 파이썬으로 코딩해서 출력해주고, 그러니까 좀 더 정교한 작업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 요런 정도지, 이런 코딩 화면에서 복잡한 프로그램을 짜는 것처럼 이곳에서 짜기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같이 파이썬으로 뭐 엑셀 파일 올리고 데이터 분석하고 이미지 좀 편집하고 이런 그래프 좀 그리고 이런 수준의 기초적인 파이썬 활용은 코드 인터프리터가 충분히 잘 해주고요. 다만 한글이 꼭 필요해, 실시간 데이터에 접근해야 돼, 복잡한 프로그래밍을 해야 돼, 이런 경우는 코드 인터프리터보다는 그냥 얘한테 이런 거 할 건데 요런 코드 짜줘 라고 해서 나오는 코드를 가지고 활용하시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사월 달쯤인가요? 챗지피티에서 파이썬 코드를 작성해서 실행하는 방법을 말씀드릴 때는 이런 서비스들을 꼭 같이 동반을 해야 됐지만, 지금은 텍스트를 입력하면 코딩해서 출력한다, 이렇게 발전하는 걸 볼 때 정말 발전의 속도는 빠르다라는 이런 아재 같은 생각을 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